조금 막히는 격이라고 하면 막 이만큼 막 고민거리를 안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은 서서히 풀려요.
네네.
한 번에 확 풀리진 않고 서서히 풀리니까 하반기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 그리고 그 연애운이 굉장히 좋아요. 어, 왜냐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결혼도 많이 늦게 하시고 그래서 연애운도 굉장히 좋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일월신궁 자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네. 음. 네.
알아보기 앞서서 뱀띠분들 일단 올해 상반기나 아니면 뭐 작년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올해 상반, 올해 상반기도 그렇고 뱀띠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바빠요.
음,
여기저기 많이 움직여야 되고, 그리고 뱀띠의 특성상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우리가 뱀을 보게 되면 뱀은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여기저기 막 기어다니잖아요.
음, 네네네.
꾸불꾸불. 어, 그냥 뱀띠도 똑같아. 뱀띠 자체도 놀고 먹고 막 그냥 막 늘어지게 있는 성격들이 못 돼요. 그리고 올해 을사년에도 을사년인데 또 뱀띠다?
음, 네네네.
그럼 벌써 뱀이 두 마리인 거야. 그렇죠?
음, 네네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바빠요. 여러 가지로. 뭐 일도 바쁠 거고 정신도 없을 거고 머리 아픈 일도 많을 거고 여러 가지 의미로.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도 정신이 없었을 거고 하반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였을 건데, 특히 상반기에는 음력 사월달, 그러면은 뭐 한 양력으로다가 한 오월달 정도 되겠죠?
네네네. 음, 네네네. 오월, 네네네.
그때는 조금 일이 많이 막혔을 거예요. 어, 왜냐면은 뱀 새끼가 벌써 세 마리인 거야.
음,
을사년에다가 어, 내가 뱀띠에다가 그리고 음력 사월달이면 또 사, 뱀의 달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그때는 조금 고전을 면치 못했을 텐데 그거 잘 지나오셨으니까 이제 괜찮으실 거예요. 하반기에는 그래도 슬슬슬슬 그래도 조금은 풀리는 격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럼 이제 본격적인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볼 텐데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네. 네.
선생님. 가장 먼저 이십 대 뱀띠분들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공일 년생 분들, 신사생 분들인데 스물다섯 살 분들이에요.
네네네.
이분들은 그럼 이제 한창 뭐, 뭐 내가 뭐, 뭐 대학원을 가겠다.
음,
그러니까 한창 이제는 뭐 기로에 서 있, 서 있는 분들이지.
네네네.
뭐 취직을 하겠다, 뭐 대학원을 가겠다, 뭐 내가 유학을 가겠다, 여러 가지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인데 뭐라도 선택해서 가세요.
네네네.
어, 유학을 가고 싶으시면 가시는 것도 되게 좋고, 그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외국어 쪽으로 가시는 거를 많이 추천을 드려요.
음, 네네.
왜냐면 이 신사생 할 때 이 사라는 게 역마살이기 때문에 외국을 왔다 갔다 거리고, 어, 외국어를 자유자재로 하면서 외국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출장도 많이 왔다 갔다 거리는 그런 일을 선택하게 되면은 굉장히 잘 풀리는 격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렇게 뭐 외국에 유학도 가고 아니면은 뭐 외국 계열 쪽으로다가 그런 식으로다가 회사도 좀 알아보면은 괜찮고, 그리고 뭐 내가 공부를 조금 더 하겠다면 해놓은 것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내가 뭐 취직을 그냥 일반 기업을 가겠다면 괜찮고, 어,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음, 음, 네네.
어, 내가 뭐 자기 사업을 하는 것도 뭐 준비 좀 해볼까라고 하면은 하, 하는 것도 괜찮고.
음,
그러기 때문에 대신 동업만 하지 마세요.
네네네.
혼자 힘으로 하세요.
음.
어, 내가 자그맣게 하, 하더라도 남의 손 빌리지 말고 남의 돈 투자, 투자 이렇게 받아서 하지 말고 내가 자그맣게 시작해서 내 힘으로 시작하세요.
네네네. 음.
왜냐면 조금 이 신사생분들은 내가 내 힘으로 일으켜 세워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음.
어, 남의 돈이 투자가 돼버리면 또 찌그럭거리고 조금 그 상대방하고 부딪히는 격이니까, 어, 그렇게 하면 하반기에는 많이 바쁘게 될 거예요.
음.
이것저것 막 알아보고 뭐 하고 그러면은. 그래서 뭐든지 도전을 해보시라 이거야.
네네네.
어, 여자분들 남자분들 다 통틀어서.
음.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신사생분들은 하반기가 굉장히 바쁠 거고 좋아요.
네네네.
운이 조금, 어, 좀 뜨거워지지 괜찮아요.
음.
응, 응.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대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바뀔까요?
응. 응. 이분들은 이제 팔십구 년생 분들, 어, 기사생 분들인데 이분들은 서른일곱 살이에요.
네.
그럼 뭐 아직 뭐 내가 결혼을 하지 못했다 하면 겨-, 결혼은 또 괜찮고, 아니면 뭐 연애운도 괜찮아요, 이분들은. 그리고 이분들 역시도, 어, 상반기에는 조금 막혔던 부분이 조금 있었을 건데 하반기에는 조금 조금씩 풀리는 격이에요. 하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성격이 급해.
음.
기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만 조금 막히는 격이라고 하면 막 이만큼 막 고민거리를 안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은 서서히 풀려요.
네네네. 네네. 음.
한 번에 확 풀리진 않고 서서히 풀리니까 하반기는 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 그리고 지금 뭐 그 연애운이 굉장히 좋아요.
음.
어, 왜냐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결혼도 많이 늦게 하시고, 어, 아직은 이 나이 때는 결혼 안 하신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음.
이분들. 어, 겨, 그래서 연애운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조금 내가 이 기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아이러니한 거는 있어.
네네네.
뭐냐면 내가 인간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격은 있는데 주변에 사람들 때, 사람들을 많이 만나가면서 하는 일을 하셔야 돼요.
네네.
대신에 내가 항상 말하지만 이 뱀띠라는 이 역마살들은 내가 가만히 앉아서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서 하는 사무직은 절대 못해.
음. 네네.
그래서 내가 이 뱀띠 기사생분들은 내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사람 때문에 치이는 사람들이지만 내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가면서 하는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서 조금의 문서의 이동 변동수는 있어요.
음.
그래서 직장을 내가 좀 옮기고 싶다 하시면은 어, 음력 칠월 팔월 달쯤에 옮기셔도 괜찮고, 어, 그리고 조금 내가 대신에 어, 을, 을사년에는 내가 사람들하고 조금은 투닥거리는 격은 있어요.
음. 네네네.
직장에서. 그 내가 많이 참고 가야 되는 격은 있어. 어, 그것만 주의하시면 기사생분들도 되게 좋아요.
음.
음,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럼 이제 마흔아홉 살 이제 정사생 뱀띠분들 운세는 좀 어떨까요?
음. 이분들은 칠십칠 년생 분들이고 정사생, 아, 마흔아홉 살 되시는 분들인데, 아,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 사업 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거고, 어, 아직 뭐 직장 생활을 활발하게 하는 나이대인데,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관절 같은 데 조심하시고, 어, 이분들은.
음. 네. 음. 음.
그리고 조금 내가 상대방하고 조, 배우자하고 조금은 투닥거리는 격은 있어요. 조금 부딪히는 격은 있는데, 아, 하반기에는 조금 내가 상대방하고 배우자, 내 뭐 내 남편, 내 마누라하고 조금은 부닥치는 격은 있는데, 어, 그거를 많이 부닥치게 되면 내가 굉장히 바깥에 나가서도 스트레스 많이 많이 받는 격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역량이 내가 바깥 일을 하는 걸 그대로 따라 나간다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조금 부딪힐 것 같으면 그냥 조금 말을 삼가하시고 내가 좀 많이 참으면 돼. 참으면 되고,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사생 이분들은 조금의 뭐 회사에서 진급의 운도 있고, 아니면 조금 이동수도 있어서 뭐 직장, 직장에 조금 뭐 어디로 좋은 데로 옮겨간다든지, 어, 조금 직장의 변동수는 좀 들어요.
음, 음.
들고 대신에 조금 내가 내 사업을 벌이겠다, 아니면 내 사업을 좀 확장시키겠다, 요거는 좀 피하세요.
네네네.
어, 하지, 아직은 안 돼요.
음, 네네네.
아직은 안 되고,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자식 때문에 조금 속 썩을 일은 있는데, 어, 그거 한때니까는 그냥 참고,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조금 하반기에는 좀 많이 참고 가셔야 되는 건 좀 있어요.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음, 아,
그래서 그렇게만 가시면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난, 무난히 넘어갈 수 있어요. 사실은 무난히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
음, 음.
응. 그래서 별 걱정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응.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육십 대 네네 뱀띠분들은 좀 운세 어떨까요?
응. 응. 자, 을사생분들은, 어, 이분들은 육십오 년생이시고, 어, 을사생. 그럼 이분들은 올해 환갑이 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생일이 지나신 분들도 있고 아직은 안 지나신 분들이 있는데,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환갑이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좀 환갑을 안 챙기셨으면 좋겠다. 왜냐? 을사년인데 을사생이기 때문에 동주년이라는 게 들, 동주가 들어요. 동주. 그렇기 때문에 이 동주가 드는 해는 웬만하면은 생일을 안 챙기는 게 좋다 그랬거든요, 제가.
음, 네.
그런데 챙기셨으면 어쩔 수 없어. 근데 만약에 이제는 아직은 내가 생일이 안 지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미역국 끓여 잡수지 말라는 거야. 어, 아예 뭐 내가 환갑을 무시하고 넘어가지 마라 이게 아니라 밖에서 사람들하고 가족들하고 고기 먹고 뭐 하는 거 다 괜찮고 집에서 미역국 끓여 잡수지 마세요.
음, 음, 네네.
밖에서 하고 하-, 끝난 다음에 집으로 들어오시란 얘기야.
음,
제 말은.
음, 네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동주기 때문에, 어, 조금 내가 돈, 돈 때문에도 조금 신경 쓸 일 많고, 어, 내가 직장에서도 내가 잘해, 잘해왔던 건데도 이상하게 이 동주가 드는 해는 일이 조금 조금씩 자꾸 막히는 격이 좀 있어요.
음,
잘 나가다도 삐딱선 타고, 잘 나가다도 이쪽으로 막 삐딱선 타고 막 그런, 그런 게 있어.
음,
그래서 동주년에는 모든 걸 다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음,
건강이고 돈이고 인간, 인간 구설이고 모든 게, 모든 게 다. 그래서 하반기 이제 막 한 오 개월, 육 개월 남았는데 항상 이 남은 하반기까지도 항상 조심하세요. 건강 잘 챙기시고 특히 돈 조심하셔요.
음.
이분들은. 이 역마를 갖고 있는 이 뱀띠들은 특히 동주년이 들은 이 환갑이신 분들은 돈의 흐름이 좀 커요.
음.
이분들은. 어, 돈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절대 어디 뭐 투자하거나 돈 빌려주시거나 막 그러진 마시고 어, 그 돈 조심하시고 문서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래서 하반기 그렇게 조금 조금 많이 조심하시면서 보내시는 게 좋아요.
네네네. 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칠십 대 뱀띠분들 좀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떨까요?
음. 이분들은 오십삼 년생 분들이고, 어, 계사생 분들.
네.
그럼 이분들은 이제 일흔세 살이신 분들인데 첫 번째로 칠십 대니까 이제 우선은 건강, 건강이 우선 제일이에요.
음.
건강이 우선 제일이고, 어, 남자 같은 경우는 지금 내 자식 때문에 자식하고 좀 부딪히는 격이야.
네네.
우선은.
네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내 남편하고 부딪히는 격이고, 그래서 하반기에는 조금 상반기보다는 계사생분들은 하반기가 많이 조금 스트레스 받는 격은 좀 있을 거예요.
음.
왜냐면 사람 때문에, 자, 내 자식 때문에, 어, 뭐 내가 뭐 집안, 이상하게 집안 일, 그리고 내가 자식, 요런 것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는 격이야.
음. 네네네.
어, 그러기 때문에 조금 욕심은 버리시고 고집을 좀 버리셔야 돼.
음.
이 계사생분들이 좀 고집은 세죠. 세기 때문에 그런 거를 버리지 못하면 내가 자꾸 자꾸 자식들, 내 가족들하고 부닥치는 게 좀 많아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양보하는 게 좀 많아져야 돼.
네네네.
이분들은.
음.
그리고 조금 다치는 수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고, 어, 그리고 몸 건강한 게 최고야, 사실은.
네네네. 그렇죠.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나이대별로 이렇게 알아보았는데 그래도 확실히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훨씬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하반기가 많이 바빠지니까 대체적으로 좀 나아졌다고 생각이 들죠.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뱀띠분들 어떻게 하반기에는 이 바쁘게 지내시면서 꼭 좋은 결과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오늘은 당연히 띠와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더 정확하고 자세한 점사는 개인 사주를 놓고 봐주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뱀띠분들에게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띠에 드는 삼재가 없다고 그래서 내가 태어난 월 일시에 삼재가 없다라고는 말 못해요.
음.
그래서 내가 속삼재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점사를 보시면 내가 왜 일이 안 풀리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든지를 아, 자세하게 내-, 아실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전화하셔서 한번 찾아오세요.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